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아이폰을 쓰면서 예쁜 디자인은 살리고 싶지만 보호도 확실히 하고 싶다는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 역시 저렴한 케이스를 써보다가 금방 변색되거나 충격 흡수가 약해 실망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믿을 수 있는 선택지가 바로 Apple 정품 아이폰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인데요. 현재 무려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제공되고 있어 가성비까지 만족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은 본연의 디자인이 워낙 세련되기 때문에 투명 케이스로 외관을 살리면서 보호력을 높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정품 케이스는 호환성과 내구성 면에서 타사 제품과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자석 정렬 정확도, 충격 흡수, 변색 방지 같은 디테일한 부분까지 잡아내는 게 정품의 강점입니다. Apple 정품 아이폰 맥세이프 투명 케이스는 디자인, 호환성, 내구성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최적의 보호 액세서리입니다. 특히 현재 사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은 정품 케이스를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므로 아이폰을 오래 사용하실 분이라면 적극 추천드립니다.